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저와 여러분 속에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을 통해서 바울의 동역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세운 사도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에서 부러울 것이 없이 아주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명예와 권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지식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이 배웠지요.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 가나 무게 잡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모든 부귀영화, 즉 지식과 명예와 권세와 재물을 배설물보다 못한 것으로 여기노라. 빌립보 삼 장 오 절로 구 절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기로 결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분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실망을 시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로 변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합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되 영원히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고, 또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에 주님의 은혜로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가장 귀한 분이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자기 지식과 명예와 권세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주님 만나고 주님의 거울 앞에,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춰보니 나는 분토보다 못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세상의 모든 것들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귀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믿음의 사람이라면 바울과 같은 깨달음이 있어야 하고 그런 신앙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사도로 세우신 분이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심을 알았고 깨달았고 그리고 매우 자랑했고 긍지 있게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이 열세 권 내지 열네 권을 신약성경 중에서 썼는데 그 바울 서신마다 일 장 일 절에 처음부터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된 나 바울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에베소 일 장 일 절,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골로새서 일 장 일 절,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 디도서 일 장 일 절. 아멘을 진작하면 빨리 끝났을 텐데 전부가 여러분 디도서 일 장 일 절을 보실까요? 하나님의 종이요. 자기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을 돕는 동역자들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뽑아주신 종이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집사, 권사, 안수집사, 장로, 목사, 구역장, 지역장, 각 기관장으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세워줬어. 그래서 직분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주어서 나에게 귀한 직분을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직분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이 직분 때문에 환난, 핍박, 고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이 너무 귀한 거예요. 세상의 모든 직책보다, 세상의 모든 명예와 권세보다 주님이 주신 직분이 귀하다는 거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러한 사도 바울을 돕는 동역자들이 성경에 수도 없이 나와요. 돕는 자가 되는 것은 축복입니다. 모세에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지만 아론과 훌같이 이렇게 도왔어요. 예? 기둥으로 도와줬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이기는 축복이 있잖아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부부가 있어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부, 부부입니다. 바울을 위해서라면, 사도 바울을 위해서라면 자신들의 목숨도 내놓을 정도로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다고 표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에 대해서도 희생적인 수고와 봉사를 아끼지 아니하였습니다. 나는 여기서 뭘 깨달았냐면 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 주의 종을 진짜 동역자다, 진짜 돕는 자였기 때문에 주의 종에게만 아니라 모든 이웃에게도 인정받고 그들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여러분들, 나는 목사님 앞에만 인정받으면 돼, 모든 사람들한테는 다 소용없어, 잘못된 신앙입니다. 모든 성도를 사랑하고 아끼고 그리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구제하는 그런 믿음이 진정한 주의 종의 동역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데는 아주 둔감했지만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는 아주 민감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일이라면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습니까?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 쓰시는 주의 사자들을 돕는 동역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칭찬하시며 엄청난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어떤 신앙의 인물이었는지, 그리고 주의 종을 돕는 동역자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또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어떤 신앙인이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앙생활이 너무 아름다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부부가 함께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고 믿음을 지킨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런데 반대적인 사람들도 인물이 나오잖아요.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로 십 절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졌지만 나중에 물질의 욕심이 생겼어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다 드리면서도 얼마를 감춰놓고 진실하지 못하고 다 드렸습니다. 자기를 과시하려고 그랬고 자기를 내세우기를 좋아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비참하게 그들은 죽고 말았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그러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유대 사람이었으나 본도에서 태어났고 신앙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서 이탈리아에서 떠나 고린도로 온 사람들이었음을 본문 이 절에 그리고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영국의 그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백두 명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자유의 신앙을 찾아서 망망대해를 사경을 헤매이며 항해를 했던 것 같이 다름이 없다고 봅니다. 아브라함이 우상이 많은 갈대 우르를 떠난 것 같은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그 아무리 아무리 엔조이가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 성의 죄악의 성에서 소알 땅으로 나온 것 같은 의미를 부여해주고 있다고 봅니다. 성도는 믿음의 정절을 지켜야 됩니다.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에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는 믿음 없는 사람, 쑥덕거리는 사람, 남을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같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직업과 같은 천막 제조업을 하면서 전도 사업에 힘썼던 자들이었습니다. 본문 이 절로 삼 절에 나오지요. 최선을 다한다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맡겨진 그 직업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요. 어떻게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음, 음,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줄 알고 그냥 묻어놨다가 일도 않고 그냥 이익도 안 남기고 그냥 가지고 왔을 때 있는 것까지 빼앗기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내어 쫓았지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두 달란트밖에 안 맡기면 됩니까? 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나에게 왜 이렇게 힘들게 다섯 달란트나 무거운 짐을 주십니까? 그런 구절이 한 구절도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배에 이익을 남겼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주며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다는 사실입니다. 건전하게 진정으로 충성을 다하는 사람은 주님의 교회에 충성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교회에서 충성되지 못한 사람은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에서 자기 사명감 가지고 자기 맡은 직분을 너무 힘들고 피곤해도 감당하는 사람들을 보면 직장이나 사업장에 가보면 똑같습니다. 어디서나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지극히 적은 일에 불의한 자는 큰 일에도 불의한 자며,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된 자니라. 똑같은 말씀이라고 봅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신앙인들은 교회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가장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아무리 아무리 주변에 엄청난 기적이 있고 엄청난 무슨 축복 건덕지가 있고 이익이 있어도 철저하게 교회를 제일 좋게 여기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중심으로 곁눈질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최후에는 복을 누리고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교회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 이런 신앙의 소유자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런 인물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다니엘서 육 장 칠 절로 십 절 보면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기도를 중단하지 아니해요. 그게 누구요? 다니엘이잖아요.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음을 다니엘서 육 장 칠 절로 팔 절 나올 수 있잖아요. 그 결과 사자굴 속에 핍박 속에 환난 속에 들어갔지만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음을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 달라고 기도할 때 전심으로 실로의 성전에서 엎드려 기도했어요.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성전에서 기도하는 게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 결과 한나가 어떻게 됐어요? 기도의 사람, 진실한 선지자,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선지자 사무엘을 낳게 되었음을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다가 축복받았다는 얘기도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에 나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더니 주께서 기도하면 들어주셔. 다윗도 보세요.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 오직 성전 건축을 평생 사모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건축하게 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은요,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 시로 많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결과 역대하 삼 장 일 절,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로 십 절을 보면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은혜를 입은 줄로 믿습니다. 저희 아버지 장자, 병자, 옥자 장로님, 왕자, 춘자, 래자 권사님, 장병옥 장로님, 왕충래 권사님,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이십니다.
이미 하늘나라에 가셨지만 얼마나 평생의 성전을 사랑했고 성전을 아꼈는지 나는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어릴 때 봤지만 새벽마다 장화 신고 교회 가서 종치고 새벽기도 안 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아버지 조금 조금 어, 나하고 좀 달라요. 거칠었어 좀. 잠만 퍼자지 말고 일어나 기도해라 이러고 뚝방에 올라가서 막 소리를 지르고 그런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예. 교회를 우선순위로 하고 교회를 섬겼던 그 시골에서 논농사를 짓는데 사람들이 논농사 지면 우리 아버님이 그 뚝방에 올라가서 다들 나와! 안 나와! 꼭 우리 아버지가 대통령처럼 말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 호령에 무서워서 다 나와. 그러면 자기들 그 논에 모내기를 하다가 그 거머리 막 이만한 거머리가 막 다리에 붙어갖고 피가 철철 나는 게 보여. 그 당시는 거머리가 되게 많았어요. 그 올라와서 어디로 가냐? 우리 교회에서 논 아홉 마지기를 샀었어요. 최종 대접하고 그런다고 아홉 마지기. 교회 거요. 거기 가서 먼저 모내기를 다 한 다음에 너희들 집에 가서 너희들 논에 가서 모내기 하라고. 우리 아버지가 교회를 우선순위했어요. 나는 어릴 때 그게 지금 생, 아주 아주 생생하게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 생생하게. 교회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을 받고 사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나타나는 큰 역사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큰 권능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하반절 보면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기쁨이 막 넘쳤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보면 막 주의 일하다 보면 핍박도 오는데 그 핍박 속에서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또 사도행전 오 장 십일 절에 많은 사람들이 크게 두려워하는 일이 막 생깁니다. 교회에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보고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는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제단뿔을 잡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것은 뭡니까? 아무리 죽을 죄를 졌어도 제단뿔을 딱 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특별로 보호해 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힘들어도 교회 중심으로 교회에 충성 헌신하면 하나님이 특별한 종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되 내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여러분 건강 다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큰 무리들이 생겼다. 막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 큰 기사와 표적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성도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뭘 해야 됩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또 에베소 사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봉사와 사랑을 실천하셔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진리를 바르게 수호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서로 짐을 나눠서 질 줄 아는 자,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스가랴 칠 장 십 절 궁핍한 자들을 도울 줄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서로 믿음의 교제를, 정말 선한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믿음 없는 교제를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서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피차 덕을 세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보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라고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아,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빌립보 사 장 구 절 보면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실천하라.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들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오래 믿은 사람들은 너무 습관화되어 가지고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실천이 없어 행함이 안 따라. 은혜 받을 때는 아멘 아멘 잘하고 눈물도 흘리는 것 같은데 문 열고 나가면서 금방 쑥독이가 되고 금방 비판거리가 돼버리고 금방 남을 욕하고 혈기를 부리고 잘못돼 가요. 안 돼요. 실천하는 자가 되라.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빛 가운데로 행하라고 그랬습니다. 행함 있는 믿음을 가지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권면합니다. 자, 그러면 교회는 같은 말, 그리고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일 먼저 같은 말을 해라. 다른 말은 분쟁을 조성하고 또 같은 말은 평화를 이룬다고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을 하면 같은 목표, 같은 행동, 같은 몸을 이루게 된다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같은 말씀만 하셨습니다. 오늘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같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같은 마음. 인간과의 일치보다 예수님과의 일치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빌립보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을 같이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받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같은 뜻을 가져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일치하여야 한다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할 때 보면 하나님 이것 주시고 저것 주시고 이거 해결해 주시고 자기 욕심에 의한 것 전부 각본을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아버지의 뜻인 줄로 뺐습니다. 하나님이 야, 그건 네 뜻이지 내 뜻이 전혀 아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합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렸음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자, 세 번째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주의 종을 잘 보좌했다는 사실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을 위해 평생을 바쳤던 사람이었음을 분명히 성경에 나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바울을 대신하여 자기 목숨이라도 내어놓았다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 보면 아볼로를 초청하여 하나님의 도를 듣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 읽다 보면 바울을 도운 동역자들이 참 많이 있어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이 절 보면 바나바와 함께 표적과 기사를 행한 내용이 나오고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보면 실라라는 제자는 감옥에서 사도 바울과 같이 함께 위로하고 찬미하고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디모데는 사랑하는 아들로 삼았다. 얼마나 충성했으면 그 결혼도 안 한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나의 아들이라고 그랬겠습니까? 오늘 아볼로는 복음이 심겨진 곳에 물을 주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로 팔 절 보면 가이사랴의 전도자 빌립의 집에도 머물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주의 형제 야고보는 장로들과 함께 사도 바울을 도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다 얘기하기가 너무 시간이 없지만 우르바노와 스다구, 소스데네, 두기고, 누가, 디도, 빌레몬, 마가 등등이 사도 바울을 도왔음을 얼마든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돕는 자가 많아야 큰 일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종을 어떻게 도와야 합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대로 제사장은 내가 택했고 그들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뭐라고 했어요? 특권을 주셨지요. 예? 그들을 섬기게 하시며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시며 그들의 말대로 판결케 하라고 했어요. 이 말은 주의 종은 하나님이 택했다. 사람이 판단하거나 재판하거나 쑥덕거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첫째고, 두 번째, 주의 종에게는 특권 세 가지를 줬는데 목회권, 축복권, 그 다음에 판결권을 줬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특별히 주의 종이 조금만 책망하면 그 다음날 딴 동네 다니고 그런 분 있어요. 책망을 못 하겠어요. 그냥, 그냥 안 떠나고 자리에도 앉아주는 게 내가 설교하기가 참 쉬워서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책망을 바르게 받는 자가 믿음이 크게 성숙합니다. 그 다음에 주의 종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근심으로 일하게 하지 마라. 즐거움으로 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고 기쁨으로 일하게 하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었습니다. 주의 종에게 잘못한 것이 혹시 있으면 그냥 쑥 시간이 흐르면 넘어가는 줄 알아요. 그러면 축복이 없습니다. 잘못했다고 깊이 반성하고 또 고백하고 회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게 잘못한 것을 알고 깊이 회개했다고 고린도 후서 칠 장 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주의 종 편에서 일을 하는 자가 돕는 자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가르치는 사람들과 좋은 것을 함께 해야 한다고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주의 종을 위해서 간절하게 진심으로 기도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주의 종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팔 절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말로 위로의 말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말 한마디 딱 던져서 그냥 한 달 보름 동안 막 목사가 밥도 못 먹고 속상하고 이럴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
왜 저럴까 저 사람이? 여러분, 말 한마디 한마디가 위로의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해서는 바울과 같은 유능한 주의 종들이 필요하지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유능하고 충성스러운 장로, 집사, 권사 이런 분들이 더욱더 필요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일을 하지 않고 말을 많이 하는 성도는 교회의 쓴뿌리와 같다고 말합니다. 아론과 훌이 있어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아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두가 다 산 것처럼 우리는 바울의 동역자와 같이 목회를 돕는 동역자들이 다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윤택해지고 자녀들이 길이 쫙 열리고 여러분들의 병든 몸이 고침받고 깨끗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